아빠는 양육비를 안 줘서 지금 어렵게 생활하고 있어요.
<laughs> 지연아, 재밌어요? 그, 지안이, 김지안, 지안이 웃음소리는 깍! 지안이 웃음소리는 깍! 깍!
뭐야, 새로운 개인기야?
손으로 지금 해를 느끼면서 가고 있어. 와, 가을의 정취를 느끼면서 이 완연한 가을을 온몸으로 느끼고 있어, 지안이는 지금.
이게, 이게 좀 더 높았으면 좋겠는데?
그치? 어, 근데
뺄 수 있지 않을까?
그러니까 해봐 한번.
이걸 누르면 빠지는 거 아니야? 어! 아, 이렇게 되는
그거 하면 각도 조절. 그리고 그 땡기면 돼, 돼 있다고 하잖아. 여기 보이십니까? 땡기면은 손잡이?
이렇게 하면 높아지네.
오, 이야, 똑똑한 김유리.
그럼.
옹.
그럼. 여기 저희 아파트예요.
여기는 우리 집 앞 힐스테이트. 평당 팔억. 아, 평당 팔억이. <laughs> 어, 집 하나 팔억.
야. 올리지 마, 그거.